초 좀 꽂겠습니다. 먹는 거 맞겠죠? 먹는 거겠죠? 여러분들 먹는 거니까 지금 맞겠죠? 이 안에는 초코 케이크래요. 아, 근데 너무 많다. 너무 많어. 인간적으로. 초 실화냐, 양. 하, 먹는 거 맞대. 예, 이거 먹는 거예요, 친구들. 아, 초양 실화냐, 진짜. 진짜 나이가 많이 먹긴 했구나, 내가. 아휴, 씨부랄, 진짜. 아휴. 자, 이제 다, 다 됐나요? 예, 다 됐죠? 초양 실화냐, 오십 대냐고요? <laughs> 예, 사실. <laughs> 아, 누가 보면 나 무슨 칠순잔치 하는 줄 알겠다. 어, 진짜로. 자, 불 좀 붙이죠? 예, 불 좀 붙여요. 예, 불 좀 붙여요. 불 좀 붙여보자. 아휴. 여러분들 이거 저 생일 아니에요. 예. 그냥 하는 거예요. 아는 형님이 그때 생일날 기점으로 선물 준 거라 지금 어제 왔어요. 그래가지고 니들하고 솔직히 그냥 먹방 하려고, 단순 먹방 하려고 갖고 온 건데 그냥 해요. 한 김에. 그냥 한 김에 하자, 얘들아. 인생 뭐 있냐 하는 거지. 이랬는데 불나면 레전드. 그치? 이런, 이랬는데 불난다며? 십레전드. 인방계의 길이길이 전설. 떡류탄 이 탄. 생일 다 지난 비제이. 아, 왜 이렇게 많아서 그래? 아씨, 짜증나네. 아씨, 존나 많네, 초. 됐다. 자, 됐네요, 여러분들. 자, 우리 친구들 할 말 없어요. 예, 오늘도 예, 후원 많이 부탁드리고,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딱히 할 말은 없네요. 이걸 주신 예, 형님한테 영광을 바치는 걸로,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래오래 사시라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담 한마디씩 좀 해주세요. 깐따한테 욕 빼고, 예, 덕담 한마디씩. 예, 소원 한번 빌 테니까 우리 친구들은 저한테 예, 한마디에 예, 용기 어린 말 예, 해주세요. 열심히 살아라 등등 해서 전 소원을 빌겠습니다. 오케이. 음, 원래 이게 초 앞에서 소원 보는 거야. 그지? 내 마음속에 레전드 깐따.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진수씨의 또 애정 어린 말. 지금처럼만 축하드려요. 건강하게. 누가 보면 나 지금 생일인 줄 알겠다, 진짜. 간케어 잘하고 아프지 말고 건강만 행운만 팔순까지 방송해. 아이고, 지려버렸네 멘트.
유튜브 구독자 백만 대, 음, 안 돼. 예, 그건 안 되는 건 알아두고요. 음, 현실 불가능. 건강하고 올해 모든 일 잘 되시길 바랍니다. 예, 저희 어머니 그냥 연하장 같네요. 멘트가. 감사합니다. 후회 없이 살아라. 아이고, 참 그냥 뭐 뼈대 있는 말이네. 예, 건강하고 승승장구해라. 예, 감사합니다. 자, 불게요. 아우, 씨부라. 와우. 브라자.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네요. 됐네요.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하죠. 예, 초 빼고요. 예, 여러분들 참고로 저는 오늘 생일이 아닙니다. 염병하는 모습을 보셨는데, 예, 생일이 아니라는 것만, 예, 알아두시고, 방금까지 쇼였다. 예. 생일은 제가 이제 정확하게 오월 이십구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날 여러분들하고 다른 분들이 보내주신 케이크하고, 아직도 케이크가 많이 남아있어요, 기프트콘이. 그래서 제가 지금 막 먹, 많이 열심히 이제 카페도 가고 먹고 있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때 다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음, 한번 맛을 보죠. 이게 여러분들 정확하게 무슨 케이크냐면은, 여러분들 요거예요. 예, 라니 케이크에서 파는 건데 내돈내산이고 레어 초코 팔레트 레터링 케이크라고 합니다. 요거를 친구들하고 한번 먹어보는 걸로. 여기 깐따삐야 축 생일이라고 써있거든요. 요거 썸네일 각만 하나만 따놓고 바로 여러분들 먹을게요. 아씨, 아, 뭐 묻었어. 음, 여기 이렇게, 음, 토시오 같이 나오는데, 음, 깐따삐야 축생일. 음, 이렇게. 요거예요, 요거. 자, 한번 먹어볼까요, 친구들? 음, 친구들하고 같이. 케이크 너무 이뻐요, 친구들. 형님이 주신 건데 저도 이거 오늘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뭐야, 케이크 이쁜, 이쁜다는데 왜 이렇게 내 목젖이 나오지? 이거를 숟가락으로 퍼먹는 거 아니야? 숟가락으로? 숟가락으로 퍼먹어야지. 버터케이크 같은데? 방금 전에 잠깐 맛을 봤는데 버터케이크 같아요. 버터케이크. 음, 버터케이크 느낌이 나는데 먹어보면 알겠죠? 예. 버터케이크 같은데. 음, 버터케이크. 음료수 좀 따라 놓고 먹을게요. 오늘 제가 우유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케이크에는 우유가 국룰인데 없어요. 저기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우유 대신에 쿨피스를 제가 따라 놓겠습니다. 퍼렇게 중지 손톱이 물, 물들었어? 음. 방금 전에 이거 만졌더니 그래요. 만졌더니.
여기다 이렇게 따라 놓고 피스. 아, 근데 버터케이크 맛은 없는데, 그지? 솔직하게 여러분들은 케이크 뭐 좋아해요? 저는 생크림 좋아하거든요. 아씨, 버터케이크 맛은 없어. 솔직하게 인정하자. 맛은 뒤지게 없어. 한번 잘라보죠. 예, 한번 잘라봐요. 잘라서 단면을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은. 어우, 야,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렇게 뻑뻑해요. 티라미슈 좋아해? 와, 진짜 쩐다 이거. 와, 이게 단면이 이렇게 초코예요, 초코. 근데 엄청 이게 딱딱하네요, 이렇게. 어, 이렇게 초코로 돼 있어요, 초코. 이렇게. 와, 힘이 뻑뻑하게 생겼다. 숟가락으로는 못 먹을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단면이 이렇게 초코. 이게 초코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게 선물용이야, 아들아. 레터링 케이크가 맛보다는 선물용이야, 그치? 요거 한번 맛을 한번 보죠. 이쁘긴 엄청 이뻐서 그래요? 아휴, 맛을 보면 되지. 저는 요 위에 있는 걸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여주기 식으로 이렇게 하고. 아휴, 이거 무슨 광산에서 그냥 금 캐는 것 같네, 씨부랄. 하, 맛있어서 그래요. 예, 맛있어서요. 예, 이 형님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셨을까? 그냥 연탄 불고기 한, 한 금 더 사주시지. 그냥 이백 그램 그냥. 맛있어서 그래요. 마, 맛이 너무 있어서 이 형님이 이거 방송을 보실 수도 있으셔서 맛있어서 그래요. 맛있어서, 맛있어서 그래요. 맛있어서 혀가 파래질 것 같아요. 그 옛날에 그 페인트 맛 사탕 생각나네. 학창시절에 우리 때 맥주맛 사탕하고 양대 산맥인 그거 처먹으면 막 이 하면은 뭐야 나도 이래? 으이. 야, 썸네일이다. 썸네일. 이 썸네일 썸네일 이 예, 썸네일 좀 할게요. 이 어, 썸네일 미친 새끼네요. 예, 추억이 떠오르면서 그 형님이 이제 저보다 세 살이 많으시거든요. 요걸 노린 거야. 그 형님이 이제 페인트 사탕 시절 세대야. 검정 고무신. 나랑 이제 같은 세대지. 예, 입도 파래지고 아주 좋네요. 예, 이런 거 여러분들 데이트할 때 최고네요. 내가 진짜 파란 괴물이 된 거 같네.
아, 솔직하게 맛 역겹다 진짜 씨부랄. 진짜 여러분들 이거는 뭐 선물용이에요. 예, 인테리어용. 인스타용이라고 하죠. 일명 인스타 에스엔에스용. 예, 사진용. 아, 정말 심각하네요 이거 진짜. 안에 막 뭐가 들었어요. 견과류가 들, 들긴 했는데. 아, 아니 진짜 맛있어서 그래요 다혜씨. 어, 맛있어서 그래요. 맛이 없긴. 파란 괴물이 된 것 같아서 그렇지. 인스타 좀 터치해서 얼굴에 묻히는 용이야? 아, 아, 이거 실화냐 이, 이 이빨? 와, 빵만 먹어도 노맛이에요. 예, 노맛이요. 벌칙하는 것 같아요. 진짜 벌칙하는 기분. 하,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셨을까, 그 형님. 하, 그냥 연탄 불고기 일 인분 더 시켜주지. 꼼장어나. 왜 갑자기 삼겹살 드시다가 왜 이거를 선물해 주시나 했어. 자, 다시 먹을게요. 와, 이거 심하다 진짜. 못 먹겠는데? 음. 버터케이크 중에서도 진짜 노맛이네요. 이런 거는 웨딩, 웨딩 할 때 이런 때 막 쓰는 거 아니에요? 예, 웨딩. 웨딩 케이크 막. 아. 이거랑 신호등 치킨 중에 뭐가 낫냐고요? 예, 둘 다 싫어요. 예. 한 번만 더 먹을게요. 이 액체 괴물, 이 파란색 괴물이요. 진짜 심각해서 그래요. 파란색 괴물. 차라리 투썸이 낫다고 보지만 선물로 받으신 거니. 제 돈 내고 샀다가는 진짜 뭐 여러분들 케이크 폭파시켰을 것 같아요. 아까 그 초에다가 불 붙여서. 아우, 속 달아 미치겠네 이 와중에. 아, 닭도리탕 먹고 싶다. 씨부랄 소주에다가. 아, 나 못 먹을 것 같아 아들아. 그만하자. 아, 나 못 먹는다. 에, 쿨피스 한 잔 먹을게요. 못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진짜 제, 제 돈으로 안 산 게 진짜 행운이네요.
아, 아, 이빨 파래졌어. 그리고 나 이빨 하얀한데 이빨이 파래지네 그냥. 식약청에서 걸린대? 이거 많이 먹으면은? 그렇게 안 좋아요? 아, 이 형님 나한테 왜 보내주신 거, 아, 이 형님이 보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예. 그래, 많이 먹었다, 얘들아. 요거는 야들아 이따 술 먹을 때, 아니, 술 먹방을 벌써 염두에 두면 안 되는데. 여러분들 요거는요, 술 먹을 때 먹을게요. 오늘 여기까지 녹화 일단 종료하겠습니다.